네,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 레볼루션 여신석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여신석 수급이 조금 쉬워졌죠. 패치 전에는 6단계에서만 나오고 6단계의 난이도가 너무 높았기 때문에, 영웅보스 난이도가 너무 높았기 때문에 사실상 무과금 유저 아예 구할 수 없다라고 볼 수 있었는데, 이제는 좀 바뀌었죠. 영웅보스 6단계의 난이도가 좀 떨어졌고, 그리고 6단계를 꼭 가지 않더라도 멀티 5단계에서 나오죠. 5개씩은 무조건 나오기 때문에 여신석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6단계 도는 게 제일 좋죠. 6단계에서는 10개가 나오고 추가적으로 이제 랜덤이긴 하지만 아예 여신석 자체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여신석 선택 상자라고 해서 이거는 이제 삼성인 거고 요거는 이제 4성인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급이 다르죠. 그래서 <laughs> 결과적으로 이 완제를 먹게 되면 좀 더 이득이기 때문에, 그래서 6단계를 도는 게 사실상 좋은데, 당장에 6단계를 다 돌 수는 없죠. 아무리 난이도가 좀 떨어졌다고 하더라도 6단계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영우 육성을 찍지 않으면 데미지가 안 박힙니다. 그래서 육성까지 이제 승급을 시켜야 되는데 그 과정이 만만치는 않기 때문에 조금 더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기는 해요. 아무튼 간에 이제 5단계에서도 여신석이 나오기 때문에 요 여신석을 어떻게 사용해야 할지에 대해서 좀 고민이 되실 것 같은데, 관련돼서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신석은 이 조합 쪽에 카드 보시게 되면 각성 카드라는 게 새로 생겼어요. 그래서 이걸로 이제 여신석을 이제 만드실 수가 있는데, 우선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상자 받은 거를 이제 개봉을 하게 되면은 이 삼성이 나오게 되죠. 요 삼성 여신석이 나오게 되고, 요걸로 4성 여신석을 만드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근데 왜 4성을 만들어야 되냐? 삼성도 상관없어요. 계속 모아가지고 삼성으로 바꿔도 되는데, 요게 한마디로 각성 카드예요. 그러니까 내가 특정 영웅을 중복으로 가지지 않더라도 요 불의 각성 카드가 있으면은 불속성 영웅을 각성시킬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태생이 삼성이기 때문에 태생 삼성은 사실상 각성하기가 쉽잖아요. 계속해서 잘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상 4성을 이제 이렇게 이제 모아야 되겠죠. 4성 이제 각성 카드를 만들기 위해서 요 4성 불의 여신석이 필요한 거고, 요걸 이제 모아야 되는 건데, 보시게 되면은 5개당 1개잖아요. 5개당 1개인데 여기 들어가는 양이 500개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요거 하나를 만드는데, 각성 카드를 만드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정수는 쉽게 구하니까 정수는 제외하고, 요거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2500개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게 만만치가 않죠. 2500개 <laughs> 절대 쉬운 개수가 아니기 때문에 꽤 많은 양이 이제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래도 꾸역꾸역 모으다 보면은 결과적으로는 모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걸로 이제 각성 카드를 만들어서 이제 각성을 하면 되는데, 그러면 어떤 걸 만들면 좋냐, 이게 또 이제 2차적인 고민이죠. 아, 이걸 만들까 저걸 만들까 고민이 되실 것 같은데, 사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크게 고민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추천을 조금 드릴 수가 있는데, 어떤 영웅을 추천을 하냐, 이거 추천할 수 있는 거 맞냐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우선적으로 이제 기본적으로 본인이 이제 뽑기를 통해서만 얻을 수 있는 게 있고 조합을 통해서 얻는 게 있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나오잖아요. 조합에서 얻을 수 있는 이 <laughs> 영웅 카드는 굳이 여기서 다 얻을 수가 있는데 얘네들을 굳이 각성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제외한 필수 영웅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죠. 근데 그 중에 뭐 필수 영웅이라고 한다면은 보편적으로 이제 뭐 결장에서 사용하는 친구들이라든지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가 되겠죠. 뭐 검태호 아직 뭐 각성을 하지 못했다면은 뭐 검태호를 한다든지, 또는 뭐 이번에 나왔던 이런 친구들, 또는 뭐 이런 이제 물쉐인. 그러니까 나는 PVP 쪽에 관심이 되게 많은데 이 친구들을 각성을 아직 시키지 못하고 있었다. 그러면은 그 PVP 관련된 캐릭터, 뭐 물쉐인이라든지 이제 뭐 검태호라 이런 친구들을 이제 각성하는데 활용해 주시면 되고, 근데 저는 사실 PVP를 많이 하지는 않거든요. 왜냐면 워낙에 컨트롤이 좀 구리기 때문에. 그래서 PVE 쪽으로 좀 신경을 많이 쓰는데, 그 중에서도 이 게임 자사가 매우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자사 캐릭터를 각성하는데 활용을 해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자사 캐릭터 하면 검 에이스, 그리고 이제 이번에 나왔던 신캐 이제 화신세인, 그리고 아시는 이제 여기 오스카가 있죠. 그래서 이 세 명 중에 본인이 키우는 거를 이제 각성제를, 그 각성 카드를 통해서 각성을 시켜주시면은 좋습니다. 근데 미래지향적으로 보시면, 그러니까 지금 당장을 생각하면은 검에이스를 각성시키는 게 좋아요. 그리고 뭐 검에이스 같은 경우에는 뭐 영웅보스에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뭐 대표적으로 뭐 제이브 같은데 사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뭐 그런데 이제 활용한다라고 할 수 있는데, 문제는 이 검에이스가 언제까지 사용할지 모르잖아요. 이게 지금 검에이스가 좋은 점이 속성상 유리하기 때문에 많이 사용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나중에 또 사냥터가 나오게 되면 속성이 달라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속성을 딱히 타지 않는 이제 이런 암호 속성을 올려주시는 게 좋죠. 특히나 내가 운이 좋아서 뽑기를 했는데 화신세인이 나왔다. 얘는 진짜 사냥 쪽으로는 정말로 좋거든요. <laughs> 얘 그 각성을 거의 안 해도 그 검에이스하고 맞먹어요. 왜냐면 이석 증가도 가지고 있고 범위기도 되게 크고 해서 사냥 속도가 되게 빠르기 때문에, 그래서 얘를 사실상 이제 각성을 시켜주시는 게 가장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냥 이제 뭐 범용성으로 전체적으로 다 쓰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스카를 넣어주시면 되죠. 오스카 같은 경우에도 이제 실제로 영웅 그 보스에서도 이제 필요로 하고, 영웅 보스에서도 필요로 하고, 그리고 얘는 이제 넥서스 사냥터에서도 되게 효율이 좋고 자사에서도 효율이 좋기 때문에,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뿌리라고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바탕이 되는 부분에 있어서 가장 어떻게 보면 기초적인 부분을 잘 채워줄 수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오스카를 또 각성을 시켜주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서 자사 캐릭터 중에 한 명을 골라서 그 친구들을 이제 각성을 시켜주고, 얘네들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됐다 그러면은 그 이후부터는 내가 이제 PVP 이제 관심을 좀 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내가 PVP로 이제 어떻게 보면은 활약하고 있는 친구들을 이제 각성을 좀 시켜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이제 활용을 하시게 되면은 되는 거니까요. 참고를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요런 식으로 이제 참고를 해주시면, 요런 식으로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으니까요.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